안녕하세요. 저는 기독교한국루터회 총회교육원장 박일영 목사입니다. 얼마 전에 저의 총회교육원에서는 루터교회란 무엇인가 라는 작은 책자를 발간했습니다. 독일 루터교회에서 만든 홍보용 책자를 한국 상황에 맞게 다시 편집한 책입니다. 종교개혁으로 시작된 루터교회의 역사와 조직, 그리고 한국 루터교회에 대해 간략히 소개한 후에 제삼 부에서는 루터교회가 가르치는 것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루터교회의 핵심 교리 열 가지를 요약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이 너무 압축적이어서 각각의 주제에 대해 해당 분야 전문 교수님들을 모시고 보충 설명을 하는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책을 읽으실 때에 이 영상이 도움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국에서 루터교회란 이름은 생소합니다. 어떤 사람은 루터를 믿는 교회인가 라고 묻기도 합니다. 루터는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을 루터란이라고 부르는 것을 반대했습니다. 그는 새로운 교회를 세우려는 것이 아니라 중세 교황 제도 가운데서 왜곡되고 감추어져 왔던 성경적 복음을 다시 일깨우고자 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 루터의 종교개혁에 동조하는 사람들을 복음주의자라고 불렀고, 지금도 세계적으로 루터교회란 이름은 복음주의적 교회라고 하는 말과 함께 사용되곤 합니다. 이 책의 첫 장의 제목이 복음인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루터의 종교개혁의 정신은 복음에서 시작해서 복음으로 끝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여기에서 먼저 우리가 짚고 넘어갈 것은 성경의 기본 메시지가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당연한 것인데, 루터 시대의 중세뿐 아니라 교회는 늘 이 복음의 참 의미를 놓칠 때가 많다는 사실입니다. 때문에 종교개혁 운동의 동력이 되어 큰 영향력을 가지고 새 시대를 열었던 루터의 복음에 대한 통찰, 그리고 그 복음이 가지는 변화의 능력을 오늘날 되새겨 볼 필요가 있습니다. 복음이란 글자 그대로 기쁜 소식이라고 하는 그러한 뜻인데, 이 책에서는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죽음과 부활을 통해 보여주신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에 대한 소식이다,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말은 무조건적이라는 말입니다. 이 말의 의미를 보충하기 위해서 그 하나님의 사랑은 죄인을 향한 사랑이라고 보충해주고 있습니다. 죄를 그대로 용납한다고 하는 그런 뜻이 아니라 죄인이 새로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은 사랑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신다는 그런 뜻입니다. 사실 무조건적인 사랑이라고 말할 때에 오해와 오용의 소지가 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조건적인 사랑이 때로 폭력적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녀에 대한 부모의 사랑은 의심할 수 없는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공부를 잘하면, 성공하면, 부모에게 잘하면 이러한 조건을 자식 사랑 앞에 붙이게 될 때에 그 사랑은 오히려 부모와 자녀의 관계를 악화시키는 것으로 작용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사랑이라고 하는 그런 말은 관계라고 하는 맥락에서 사용됩니다. 하나님과는 점점 멀어지는 오늘날 사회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말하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 단절을 뜻하는 죄에 대해 말하는 것은 고루한 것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삶은 곧 관계가 결정하는 것이라고 하는 이 사실에는 누구나 공감할 것입니다. 관계 단절이 모든 불행의 씨앗입니다. 그리고 바른 관계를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나는 사랑받는 존재다라고 느낄 때에 우리는 평안과 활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반면 나는 사랑받지 못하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자기 의식을 가질 때 그 사람은 외로움과 절망에서 벗어날 수 없는 것입니다. 루터가 살던 십육 세기 유럽 세계는 기독교 교회가 지배하는 세기였고 동시에 흑사병과 전쟁 가운데 죽음에 대한 공포가 팽배했던 그러한 시대였습니다. 죽음 앞에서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에 대해서, 특별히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당시 교회는 하나님께 인정을 받기 위해서는 혹은 심판을 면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능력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야 한다고 가르쳤습니다. 당연한 이야기처럼 들립니다. 사랑을 받기 위해서는 사랑받을 만한 사람이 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인정을 받으려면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을 헤아려 성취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 남달리 민감하였던 마르틴 루터는 대학을 졸업한 후에 법을 공부하려는 당초의 계획을 바꾸어 수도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인정받기 위한 최선의 길이 수도사가 되는 것이라고 여겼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엄격한 수도원의 규율을 지키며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러나 루터는 열심히 노력하면 할수록 하나님 앞에서 충분한 점수를 받았는지 확신할 수가 없어서 불안이 더욱 커졌습니다. 다른 사람들과의 비교 우위를 따지는 것이라고 하면 어렵지 않겠지만은 문제는 상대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공평하고 정의로운 분이시고 절대적인 의의 기준을 가지고 심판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이웃에 대해서는 미운 감정을 감추고 친절을 베푸는 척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내 속마음을 속속들이 아시는 분입니다. 내가 모르는 죄까지도 그분은 아실 것인데 어떻게 그분을 순수하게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루터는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하나님을 미워하는 마음으로 발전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려고 노력하면 할수록 하나님을 미워하게 되었다고 루터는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 앞에서 그는 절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당시 교회가 위로의 수단으로 의존하도록 가르쳤던 고해 성사와 같은 성례전도 루터에게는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 가운데 루터는 성경에 매달리게 되었습니다. 그냥 성경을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을 붙잡고 목숨을 건 씨름을 하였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나님 앞에서 인정을 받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나는 나를 향해 자비로운 미소를 보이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을까? 이것이 루터의 숙제였습니다. 이렇게 성경과 씨름하는 가운데 루터는 이전에 생각해왔던 하나님과는 전혀 다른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 하나님은 내가 노력하고 성취해야 만날 수 있는 높은 곳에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입고 내 곁에 오신 하나님, 나 같은 죄인을 사랑해 십자가에 달리시기까지 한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의 의로움이란 우리를 심판하는 의의 잣대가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살아계신 사랑의 하나님의 행동이었습니다. 루터는 이제 자기 자신에 대한 새로운 이미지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서 사랑받는 고귀한 존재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는 지금까지 지고 있었던 두려움과 무거운 신앙의 짐에서 자유와 해방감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신앙은 더 이상 무거운 짐이 아니라 자유케 하는 기쁜 소식을 믿는 믿음이었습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나는 아무것도 두려워할 것이 없다는 자신감이 곧 믿음이었고, 이 믿음 가운데서 그는 하나님이 이 세상을 향해 갖는 관심을 함께 느끼게 되었습니다. 당시 부패한 교회에 대한 하나님의 염려를 그는 함께 느끼게 되었고, 이것이 바로 복음에 대한 루터의 통찰이 종교개혁 운동으로 이어지게 된 계기가 된 것입니다. 이제 루터에게서 믿음이란 말은 새로운 의미를 갖게 되었습니다. 이전의 믿음은 언제나 사랑의 열매를 통해 나타나야 하는 것으로 이해되었지만, 이제 믿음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을 믿는 인격적인 신뢰를 뜻하는 것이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느냐가 문제였지만은 이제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회복하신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되었습니다. 행동과 삶의 열매가 중요하지 않다는 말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였고, 이제 그 관계가 하나님의 주도적인 사랑으로 가능하게 되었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믿을 수 있는 그 믿음으로 실질적으로 나의 관계는 지금 나의 삶의 토대가 되었다는 그러한 말입니다. 이것이 루터가 발견한 역동적인 복음입니다. 그런데 루터는 성경을 공부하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을 갖추게 되면 이 복음을 자연스럽게 발견하게 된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말하자면 자기가 성경 공부 가운데 이 복음을 내가 발견하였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아무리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말씀을 반복해 읽어도 그것을 실제로 믿는 것은 쉽지 않은 법입니다. 현실적으로 우리는 여전히 우리를 초라하게 만드는 많은 것들에 둘러싸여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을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갖게 된 것, 바로 이것 자체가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이고 선물이라고 루터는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나타난 복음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하나님이 직접 선포하시는 기쁜 소식입니다. 그것을 믿기만 하면 됩니다. 그런데 그 믿음이 우리 인간의 가능성이나 영적 자질에 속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조차도 하나님에게서 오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강조할 때 이것은 인간 편에서 우리에게서는 아무것도 할 것이 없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두려움이 사랑으로 변하게 될 때에 우리의 삶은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이 삶이 곧 그리스도의 복음이 창조한 선물로서의 새로운 삶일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는 갈수록 치열한 경쟁 사회가 되고 있습니다. 성공하고 성취한 사람들이 특권을 누리는 것이 당연하고, 경쟁에서 밀려난 사람들은 무시되어도 마땅한 것이라고 여기는 것이 상식이 되었습니다. 우리 스스로 그렇게 느끼기도 합니다. 그래서 작은 것이라도 성취하면 교만해지고 다른 사람들을 함부로 취급합니다. 경쟁에서 뒤처질 때는 자신을 혐오하고, 그래서 이웃과 세상에 대해 폭력적인 그러한 사람이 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시대에 루터가 새롭게 발견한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에 대한 복음의 메시지는 글자 그대로 나를 향한 기쁜 소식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구원의 확신 문제가 사실 루터의 그 신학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것이지요. 당시 역사적인 그 상황 가운데서 이것이 갖는 의미를 먼저 알 필요가 있어요. 당시 가톨릭 교회는 너는 은혜 가운데 있지만은 내가 그 은혜에 대해서 책임을 다하지 못하면 언제든지 탈락할 수 있다. 근데 이게 이제 그런 불안감을 심어주면서 그 조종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조건으로, 어떤 그러한 것으로 이용될 수 있는 것이거든요. 루터는 그렇게 우리가 조종당하는 것, 그것을 거부하고요. 교회 중재를 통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직접적인 그러한 만남을 통해서 우리는 구원의 확신을 가질 수 있어야 한다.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다 라고 하면서 구원의 확신에 대해서 흔들리지 않도록 늘 조언을 했어요. 그러나 사실 이게 쉽지 않은 일이죠. 루터 자신도 끝까지 이 구원의 확신 문제 가지고 씨름하였던 그런 사람이었고요. 사실 루터 교회 교리에 의하면 구원 한번 받으면 또 한번 예정되면 그 사람은 결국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구원하시게 된다. 그런 것을 거부해요. 그러니까 처음 구원으로 예정되었다 하더라도 인간의 책임 여부에 따라서 구원에서 제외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루터교의 공식 교리입니다. 그러나 루터는 이제 책임성을 강조하는 어떤 그런 측면 때문에 이제 나중에 더 이것이 발전된 그런 부분이 있지만은 루터 상황 가운데서는 구원의 확신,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문제였고 자기 자신에게 언제나 불안에서 벗어나야 되니까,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도 그 불안 가운데서 조종당하는, 남에게 지배당하는 어떤 그러한 것을 원치 않았기 때문에 구원의 확신을 가지라. 근데 어떻게 구원을 확신을 가질 수 있는가? 사실 이 믿음이라는 것에는 소위 그 개인적인 결단의 어떤 성격이 있어요. 이 결단이라고 하는 그런 차원 때문에 언제나 우리는 새롭게 결단해야 되는 어떤 그런 과제가 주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 가지고는 어렵죠. 왜? 그 주관적인 것에는 어떤 의존할 수 있는 든든한 것이 없죠. 든든한 토대가 되지 못하잖아요, 주관성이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루터는 그 가운데서도 객관적인 것을 찾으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것이 바로 말씀입니다. 특별히 그 말씀도 또 사실 그 어떻게 보면 눈에 보이지 않는 거죠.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루터는 이 말씀이 공동체 가운데 살아있는 말씀으로 우리 귀에 들려지고, 그 다음에 눈으로 보아지고, 손으로 만지고, 입으로 먹게 되고, 이렇게 느끼게 되는 그러한 그 말씀이라고 하는 것을 굉장히 강조했어요. 그래서 성례전을 강조하죠. 그런 얘기 유명합니다. 루터가 늘 언제 그 아주 불안하게 되었어요. 마귀에 도저히 이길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러한 그 불안감에 사로잡혔을 때 그 과감히 외쳤다고 하는 말은 유명한 얘기죠. 나는 세례를 받았노라. 왜냐하면 세례 가운데는 말씀이 들어있죠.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네 죄사함을 받는다. 너는 이제 죄의 노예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 이건 하나님의 선포거든요. 성례전 가운데 그게 들어있거든요. 우리가 주일마다 받는 성례전은 보이는 말씀이에요. 내 몸이니라.
그렇죠? 내 피니라. 물론 그것을 받는다고 해서 구원의 확신은 바로 생기진 않아요. 그러나 바로 그러한 것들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하나님이 이러한 것들을, 이러한 모든 것들을 방편으로 해서, 그리고 구체적으로는 공동체 가운데서 현실이 되게 하면서 믿어라. 좀 제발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되어라. 확신해라. 어떤 이러한 메시지를 주고 있고, 그래서 우리의 신앙의 과제는 그러한 시험 가운데도 흔들리지 않고 믿을 수 있는 믿음이다. 이게 이제 루터가 말하고자 하는 그런 내용의 핵심입니다.